네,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잭키찬입니다. 잭키찬의 에이잭이고요.
두키입니다.
네, 자, 우리 오늘 스케줄이 강행군이면서도 뭐 때문에 여길 왔지?
강행군이었죠.
여기 어디지?
오늘 여기 가평을 왔는데요. 네, 가평에서 조금 있다가 저희가 피크닉 콘서트를 이제 공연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조금 아까는 저희 그 밸런스 빌더스라고
거기서 이제는 저희 뮤비를 협찬을 해줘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찹스틱 갱으로 이제 상수형과 이제 3인조 팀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뮤비를 찍게 됐습니다. 거기 이제 여기 크레스트 72 예, 호텔에 이제 와가지고,
프레스 72, 네, 또 special guest들이 있죠.
그렇죠. 여기 이제 정상수 형님과 이제 저희의 일행 중에 한 명인 AK, 래퍼 AK. 아직 이제 데뷔는 안 했지만 이제 곧 데뷔하지.
곧 이제 앨범이 나올 예정이에요. 저희가 어디에 왔냐면요. 저희가 찾다 찾다가 이제 여기 가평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드림 잣 닭갈비라는 데 왔어요.
드림 닭갈비.
드림 잣 닭갈비.
아니, 작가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드림 잣, 네. 이름이 재밌어요. 네, 왔습니다.
맞아요. AK
AK, AK, AK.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이거 마이크야? 안녕하세요. 예, 구독자 여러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구독했어? 우리 채널?
아직 안 했지.
아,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어떤 채널? 그걸 말을 해줘.
저희 채널 이름이 뭐죠?
채널 이름 뭐지?
채널이 잭키찬.
그거 봐봐, 작같네.
자, 여러분, 지금 잣닭갈비가 나왔는데요.
작같아.
비주얼 죽이죠. 자,
형님부터 먼저 자시죠.
근데 지금 이걸 생닭을 먹으라고?
아니야.
예, 지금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투키랑 <clears throat> 에이잭이랑 찹스틱 갱이라는 팀을 만들어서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여기는 투키와 에이잭의 유튜브 채널 잭키찬이고, 지금 여기는 가평 청평.
기억해. 그 오전에 우리가 무슨 스케줄이 있었죠, 형님?
예, 오전에 저희 찹스틱 갱 첫 같이 한 곡, 찹핏 리믹스, 찹핏 리믹스의
네, 차피하고. 아, 차피.
뮤직비디오를 크레스트 72 호텔에서 찍고 왔죠.
우리 그 뮤비 찍을 때 참여했잖아.
<laughs>
스텝으로.
스텝으로
<laughs> 제 스텝 및 마루타 역할을 맡고 있고,
바로
레벨업 오늘부로 승진했지.
네, 오늘부로 일을 잘해가지고, 네,
일을 잘했어.
아티스트로 승진했지.
아티스트로 승진했습니다.
네, 마루타에서 벗어났습니다, 우리 AK가.
네. <laughs>
네, 와. 그럼 오늘 어디서 촬영했지? 우리가 아까 상수형
저 크레스트 70이었나? 40분이나 걸려서.
40분 썼어. 근데도 우리가 이제 뭘 안 했어. 왜냐? 일을 잘했으니까, 스텝 일을 워낙 워낙 잘해서.
<laughs> 아니, 난 이거 분명히 하고 싶은 게, 내가 중간에 끊고 그럼 그쪽에서 찍어주는 사람이 원하면 나는 어쩔 수 없는 거지.
어쩔 수 없는 거지. 혼자 야외를 다 찍었죠, AK가.
셋이서도 그거 찍을 때 밖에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여름 느낌이 안 나게 찍어야 돼?
이게 고기 가을쯤 나오잖아요. 고기 가을쯤 나오고 그 다음에 여름으로만 찍으면은 약간 봤을 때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저희는 겉옷 입었고, 네.
아, 나 그걸 전달을 못 받아가지고.
아니 전달을 안 했습니다. 또 했더라고요.
아, 그냥 준환이가 자체적으로 챙겨온 거구나.
네, 자체적으로, 예, 저 이렇게, 예, 이 자체로 했습니다.
알았어.
예, 화내지 말아주십시오.
아니야.
예.